갑자기 갑자기 다다다다다 떨어.
많이 했어? <laughs>
하, 왜 이렇게 한단 말이야.
뭔가 내 인생에서 꼭 중요한 시험이다. 예민한 편이 되지.
수능이든 중간고사, 기말고사 이런 거 다 딱 예민.
어려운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너무 잘 받은 시험이야. 그럼 진짜 긴장해서 더 바들바들 떨어서 더 못 봐.
갑자기 막, 아, 내 혀가 어디 있지? 막 혀 위치 막 신경 쓰이고 막, 어, 아, 나 숨 쉬고 있나?
어. 숨 쉰다고 생각하면 또
어, 맞아, 맞아. 어, 주기가 좀 틀려진 것 같은데? 이런 생각 들면서
시험을 보고 있었다? 끽 하고 들어오는 거야.
아.
굳이 굳이 이 책상을 떼서 가져가더라고. 바로 옆에 앉는 거야. 아, 신경 쓰이잖아.
음.
내 옆에 원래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.
아, 완전 예민하다 너. 이거 이거.
그럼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.
맞아. 또 바닥에 놓으면 먼지 묻거든.
온도 관리자가 하나씩 있어. 자꾸 막, 아, 에어컨 켜주세요. 이러고 에어컨 켜잖아? 다른 사람이 에어컨 꺼주세요. 이래. 그럼 둘이 막 신경 쓰여 버린다니까? 막 지들끼리 막 온도 조절하고 막 싸워.
어.
나 그냥 봤으면 좋겠는데.
나머지 사람들 무슨 죄야?
남한테 피해 안 주려고 초콜릿을 다 까서 준비를 해놨었대. 옆 사람이 칙 뽀스락 암 이렇게 했다는 거야.
정답. 에이비씨 초콜릿.
정답.
<laughs>
수능을 볼 때 내 왼쪽 대각선 분이 철책상에 발을 올리고 이렇게 다리 다다다다 떠는 거야. 근데 이미 영어 듣기가 시작됐어. 지금 왼쪽 귀는 이걸 듣고 있어 지금. 그래가지고 혼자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서 시험 봤던 기억이 나. 그래가지고 듣기 틀렸다니까.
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리를 주기적으로 떠는 것도 아니야. 이렇게 달달달 떠다가 멈춰.
아, 맞아 맞아.
중간에 보면 어? 내가 멈췄네? 이러다가 갑자기 갑자기 다다다다다 떨어.
<laughs> 맞아 맞아.
아, 이, 어, 뭐 이러니까 뒤에서, 그러니까 뒤에서 뭔가 온갖 소리들이 다 들리니까 그게 너무 거슬려.
아, 너무 구체적이에요.
진짜 미칠 것 같아. 무슨 에이에스엠알 하는 것도 아니고.
그리고 나중에 휴지로 팽 이렇게 풀어.
그럼 내가 다시 원해.
어.
<laughs> 계속 하는 게 아니야. 어, 이제 안 하시네. 아싸 풀어야지. 갑자기. 하, 왜 이렇게 한단 말이야.
그러면 그런 거 어때? 기침을 해. 이게 <laughs> 폭주기관차처럼 본인도 멈추지 못하는 거야. 계속해. 한 십 분 동안.
아, 그럼 건강하셨으면 좋겠다. <laughs> 건강, 어, 건강하셨으면 좋겠다.
감사합니다. 제가 그랬거든요. 제가 그랬어요? 미안해요.
비염 있으신 분들 중에는 코 훌쩍거리는 거 말고도 입으로 이렇게 호흡을 해. 이렇게 하면은 뭔가 막 등이 뜨끈해져. 막 이러면서 시험에 민폐를 끼치는 사람이 나야. 그게 나야. 그게 난데.
오빠랑 같이 시험장 가면 안 되겠다.
나 좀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숨을 쉬어야 시험을 볼 거 아니야. 토익 시험을 얼마 전에 봤는데 오케이 이십오 분 만에 풀면 돼 이러면서 갑자기 혼자 막 다짐을 해.
얘 사람 몇 번 풀고 있고 답이 뭔지까지 알겠어.
어, 다 알겠어. 막 하면서 들어가다가 아, 이 문제는 답이 없는데? 막 이러고 자꾸 막 아, 이거는 분명히 봤던 건데 뭐였지? 막 이러면서 혼자 막 그러는데 옆에서 뭐 누가 카메라로 찍고 있는 줄 알았어.
응. 자기는 되게 조그맣게 말하나 생각하겠지.
그니까 당신의 다짐이 다 들려요, 저는.
남들이 다 들려, 진짜.
알지? 그 쓰리 콤보 이렇게 작작 끌고 바람막이 입고 살짝 하면서 스트레치 이렇게 해줘야 돼.
어, 어. 아하하!
스트레치 이렇게 막 해줘야 된다고.
이거 했어, 안 했어? 이거 했어, 안 했어?
처음 해보셔가지고 시험에 치러 오는 사람보다 더 긴장한 사람이 있어.
응. 아.
자, 여러분 부정행위하면 빵점이에요. 막 이러면서 <laughs> 전부 다 오케이 컨닝해야지 이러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자꾸 핸드폰 내세요. 핸드폰 내셨어요? 막 이러면서 혼자 막 엄청 흥분하시는 분이 있어.
어, 뭐야. 왜 혼내?
그러니까
<laughs>
말을 걸고
아하! 많이 했어? <laughs> 어?
콧노래를 불러. 그 모든 콤보가 합쳐지면서 콧노래를 불러.
응.
나나나나나. 음, 진짜 엠에스지 같지?
에이.
진짜 나
에이, 그 실명, 이거는 실명 결혼해야 돼.
뭐 욜로 감독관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주로 베테랑이야. 이제 시험 감독을 하도 많이 봐가지고 심심한 거야.
어.
이렇게 골프채 잡는 진영하면서 막 이러면서 혼자 막 막 이러면서 어, 어 이런 사람 많아.
싫어요? 싫어요?
혼자 막 골프랑 테니스 이런 거 연습한다니까. 관리를 하나도 안 해. 진짜.
이거는 뭐 남자 정장 구두도 그렇고 여자분들 힐도 그렇고 매너 있으신 분들은 깜빡하고 그걸 신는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약간 까치발스로 다니시는 분들 있는데 어 약간 요렇게 다니시는 분들 있어.
진짜?
아 진짜 있어! 진짜 이렇게 다니시는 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랑곳하지 않고 또각또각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진짜 이거 어? 이거 뒷굽을 그냥 확 떼버릴라.
또 심심하셔가지고 누가 이렇게 좀 문제를 좀 빨리 잘 푸는 것 같잖아? 그럼 괜히 옆에 와가지고 막 이렇게 봐.
그러면
문제 괜히 자기가 풀어. 음. 이래서 막 어 맞네? 약간 요런 느낌 주고.
기분 나빠.
어.
평가당하는 기분이야.
그러니까
나는 earplug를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이야. 왜냐면 모든 민폐 요소들이 시각, 청각 약간 이 두 가지 요소에 집중을 하잖아. 그래서 청각은 earplug를 확실히 탁 막고 고개 팍 숙인 다음에 하면은, 그리고 나는 너만큼 <laughs> 예민하진 않아서.
일단 민폐는 어느 공간에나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일단 철저히 방어를 해야 돼.
아 무조건 있어.
귀마개 꼭 챙겨가.
긴장하신 분 만나면 귀마개 빼셔야 되는데 막 괜히 이런 걸로 시비 걸 수도 있어.
어.
저 이 시험 세 번 봤는데요. 약간 이렇게 해야 돼.
어.
나만의 세계를 만들어. 경주마가 눈 가리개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.
음.
그래서 나만의 레이스 눈 가리개를 이렇게 씌워.
어, 예.
이 듬직한 어깨로 탁 이렇게 한 다음에 초 집중을 해. 팍!
음, 음, 음.
써.
그런 민폐 유형이 있으면 무조건 감독관한테 최대한 빨리 말을 해야 돼.
계속 신경 쓰면 안 되니까.
맞아. 그 점수 안 나왔는데 면접 가가지고 아 그게요, 아 저희 고사장에 그 혼잣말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유 신경이 팔렸어 이렇게 해봤자 아무도 안 믿어줘.
어! 어허!
아!
그만! 혼나!
시험 한순간인데 조금만 참고 잘합시다. 우리 서로 잘해봅시다.
다리 떠는 사람들에게 다리 잘라버린다. 떨지 마.
우리 고사장에서 만났던 친구야 다리 잘라버린다. 아, 아씨 큰일 났다. 아씨 갑자기 아, 아 지금 준비된 거 못하게 되니까 지금 빽, 아 불쾌한데 지금.
아, 뺏겼어. 아. 어.
<laughs> 혼잣말은 집에 가서 많이 하고 오세요.
아,
음.
아 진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했냐고!
아 오케이 구독했고.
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
아, 아 알림 설정이 아 알림 설정이 됐나? 아.